오늘은 먼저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 오영준에 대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채택 여부를 논의하고 타상위 법안을 심사한 후 고유 법안을 상정하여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의사일정에 들어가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일 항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 오영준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. 배부해드린 종합의견안은 인사청문 과정에서 나온 위원님들의 질의와 후보자의 답변 내용 등을 반영하였으며 간사 간 협의를 거쳐 작성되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질의답변 요지 부분은 어제 행정실에서 오후 네 시까지 의견을 요청드렸고 그때까지 보내주신 내용을 반영해서 송부하겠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 그러면 종합의견안에 대해서 의견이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? 예. 더 이상 토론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면 토론을 종결하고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은 배부해드린 위원님과 같이 채택하고자 하는데 이유 없으십니까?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